체리츄! 어, 어. 체리뷰!
체리뷰. 큐 원 이름 뭐야?
보라예요.
큐 투 몇 살이야?
스물한 살입니다.
큐 쓰리 어디 살아?
맞춰보라.
큐 포 혈액형은?
맞춰보세요.
묻고 답해. 묻고? 묻고? 몇 살이야? 메신저 아이디 궁금해 미칠 것 같니? 큐 쓰리 어디 살아? 큐 포 혈액형은 너의 두 눈에 호기심 정말 가득해. Hey boy 네 질문도 다 뻔하지만 왜 자꾸만 끌리니? 관심 없는 척해.
체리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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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리뷰!
너의 두 눈에 호기심 정말 가득해. Hey boy. 살짝 튕기기 나만의 밀고 당기기 맞출까 말까 숨겨볼까 애가 타는 너의 입술 놓치지 않아 널 마치 큐충 같은 너 부탁할게. 나를 알고 싶어질 때 내게 말해. 스무 고개를 넘듯이 내게만
보라니.
보라 어떻게 찍었어 보라는?
놓치지 않아 널.
봤어요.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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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요.
그러면 저희 이렇게 입은 그대로 게임 캐릭터 그거에
이렇게 찍었어?
네.
아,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래요?
오. 오, 육, 칠, 팔,
묻고 답해 다 물어볼래. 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다 말해줄게. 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옳지 그렇게 다다다다 다다다다다 계속해 밤이 새도록 우리
손끝 연기.
맞출까 말까 숨겨볼까 애가 타는 너의 입술
사랑해 주실 거죠?
조심.
집에 가기 싫어요. 촬영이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저 혼자만의 바람이겠죠? <laughs> 예! 저기가 덜 웃길까요? 여기가 더 웃길까요? <laughs> 외계에서 온 김보라 깐따삐야.
도서관 눈 마주치는 느낌. 체리뷰. 어, 보아 선배님 노래도 있어요. 구름 위로 올라가면 보일까 천사와 나팔 부는 아이들 그렇게도 많던지. 왜 이래? 체리블렛 보라예요. 여러분들 빨리 만나고 싶어요. 아, 보라 언니. 아이고, 귀여운 친구들.
얘가 너무 귀여워요.
전 얘가 너무 어? 보라색이 들어갔어요.
어. 그런가 봐요.
저희 헤어 선생님도 머리끈을 보라색으로 해주셨어요. <laughs> 보이시나요? 안녕. 잘 자고 있어. 나중에 또 보자.